전용기 조종사는 일반 항공사 조종사와는 달리 수많은 작은 도시들을 누비며 비행을 합니다. 항공사의 항공기 서비스를 버스라 기차라고 한다면 전용기는 택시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제가 비행하고 있는 전용기에서는 북미, 중미, 남미, 하와이, 유럽 등 다양한 지역의 천여 개가 넘는 도시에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의 횟수는 제한이 되어 있고 스케줄은 맞추기 어렵지만 너무 비싸 타기 어려운 전용기를 공짜로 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제가 모는 기종은 중형 전용기로 시간당 운영 비용이 대략 육천 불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대략 한화로 육백만 원 정도죠. 모든 고객이 팁을 다 주는 건 아니지만 비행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오십 불에서 백 불 정도를 주며 운이 좋으면 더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사만 천에서 사만 오천 피트로 날기에 일반 항공사들보다도 더 높게 날아 일반 조종사들보다 더 높게 날 수 있습니다. 많은 항공기들이 날씨가 좋지 않은 구간을 지날 때 우회를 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전용기는 성층권에서 날아다니기 때문에 아무리 날씨가 좋지 않아도 우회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의 일하는 기간 동안은 매일 호텔 생활을 하기 때문에 호텔 포인트는 엄청 빨리 쌓입니다. 항공권은 본인이 살고 있지 않은 곳에서 시작하거나 마치면 airline을 회사가 끊어주므로 약간의 복불복이긴 합니다. 여기까지 전용기 조종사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다음은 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장, 부기장 둘만 있기 때문에 비행기 내에 있는 음식물이나 커피, 물 등 여러가지 간단한 음료들을 직접 체크하고 채워 넣어야 합니다. 물론 청소까지도 조종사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힘들어하는 조종사들이 있긴 합니다. 주로 이십팔 일 기준에서 십육 일 일하고 십이 일 쉬는데 십육 일 일하는 동안 어디로 비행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일하러 가는 거라 불평하는 게 좀 웃길 수는 있겠지만 미리 알 수 있다면 좀 더 계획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번 나가면 집으로 잘 안 돌아오기 때문에 사실상 육십 퍼센트 정도의 인생을 밖에서 보내게 됩니다. 결혼하기 전인 사람들은 크게 어려움을 호소하지는 않지만 가정이 있고 집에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억만장자들의 입맛에 맞게 본인들이 가고 싶은 곳을 가게 되므로 갑자기 프랑스의 시골 공항이나 뭐 캐러비안의 작은 섬에 갑자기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Gonna right
문제는 처음 가는 공항은 언제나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므로 걱정스럽긴 하고요. 예를 들어 어떤 위협이 있을지도 모르고 영어를 쓰지 않는 나라에 가게 되면 가끔 여러 가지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의 작은 도시에 가면 공항에서 직원들이 뇌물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는데 이 점을 모르고 갔다가 몇 시간 동안 억류된 적도 있다고 하네요.
Got a nice smooth rotation.
날씨 좋은 마이애미나 캐러비안해의 섬에 가 고객을 내려주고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쉬었다 돌아오는 경우도 가끔 있지만 대부분은 당일날 돌아오거나 그 다음날 바로 고객을 태우러 다른 장소에 가 그 도착한 장소를 즐길 여유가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전용기 조종사가 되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한번 남겨주십시오.